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뱀띠의 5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꽃이 피는 5월이 다가왔습니다. 포근한 날씨처럼 저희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에도 따뜻한 봄날과 같은 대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시, 성함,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매달 영상 제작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작은 운도 따르겠으나 스트레스도 있는 시기가 됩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이 하나씩 생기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늘 행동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001년생 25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권태롭고 나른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것저것 할 일도 많아질 수 있는데 일에 지장이 없도록 약속 시간을 잘 조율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노력으로 현상 유지는 되어갈 수가 있는 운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수입이 줄고 지출이 늘어날 우려가 있는 달입니다. 과소비를 삼가해야 되며 금전관리에 그 어느 때보다 신경 써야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든 생각 없이 서두르게 되면 손실과 후회가 생기는 운이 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눈높이를 낮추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 시험에서는 운이 약한 편으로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가 왠지 미적지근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원만한 소통에 더욱 신경 쓰시길 바라며 언행에 주의해야 구설이 없겠습니다. 입에 쓴 약이 몸에도 좋다고 하듯이 본인을 너무 추켜 세우는 사람보다 이런저런 잔소리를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불필요한 모임을 줄이고 언행에 주의한다면 무난한 관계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은 노력과 능력을 발휘해야 인정도 받게 되며 순탄한 직장 생활이 될 것입니다. 또한 책임감 있게 업무를 처리해 나가야 신뢰를 받게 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직은 후회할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운에서는 난기류에 쌓이는 시기로 마음이 흔들리는 사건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상대를 본인 안에 가두려는 욕심은 삼가하시고 서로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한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건강운 보통 정도로 각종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자잘한 질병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항상 조심하시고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1989년생 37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여러 가지로 선택사항 등이 밀려오면서 어지럽겠습니다. 갑자기 해결해야 하는 일이나 또는 선택해야 하는 일 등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땐 최고의 선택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힘든 시기가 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변의 조언도 받아들이시고 경거망동을 하게 되면 사면초가의 형국에 놓일 수가 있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시는 일에서 부진한 시기입니다. 본인이 아무리 무리를 해서라도 노력해 나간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 걱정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고민을 하고 계획을 세워도 지금은 뾰족한 수가 없겠습니다. 이는 운이 약한 탓도 있습니다. 지금은 큰 밑그림만 생각하시고 현재 일에서 성실히 해 나가시다 보면 이후 운이 돌아올 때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힘든 시기에 일을 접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매우 약한 시기입니다. 자산 운용에 어려움이 있다면 금융기관 등에 상담을 하거나 정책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정적인 저축 방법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과소비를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아끼려고 하면 아낄 수 있는 재물이니 스스로 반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좋은 일을 하고도 훗날 친구를 잃고 돈도 잃을 수가 있으니 그 누구와도 돈거래는 불안하다고 하겠습니다. 큰 돈이 지출될 가능성이 있으니 금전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가 클 수 있습니다. 투자 등은 좋은 시기가 아니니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작은 돈이라도 저축하는 방법이 최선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흥청망청 쓴 탓에 잔고에 현금이 별로 없는 형국으로 현금 보유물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은 힘들다고 하겠습니다.
억지로 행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뜻밖의 장애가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움직이기보다 본인의 위치를 사수하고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과 국가 자격증이나 여러 시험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많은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각별히 신경 써야 될 것입니다. 남을 지나치게 의심하게 되면 도리어 본인이 함정에 빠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와 경우가 있는 법입니다. 매사 신중히 처신하지 않는다면 구설과 시비로 인해서 마음이 괴로운 시기입니다. 적당히 양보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유지하시고 지나치게 시비를 가리려고 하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사람들과의 인연이 작아지는 시기입니다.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사람과 부도덕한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고통을 얻게 될 수가 있으니 적당한 거리를 두시길 바랍니다. 늘 말을 아끼시고 너무 나서지 않는 것이 이 위기를 잘 이겨내는 처세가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이 꼬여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처리하기 힘들거나 어려운 문제 등은 주변의 도움을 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료들과 일에서 합의하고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다툼이나 의견 충돌이 일어나지 않겠습니다. 이 시기는 본인이 노력하고 능력을 발휘해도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본인의 일을 이해시켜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억울할 수도 있겠으나 상황을 반전시켜야 본인이 조금은 인정받게 될 수도 있는 기회가 생겨날 수 있겠습니다. 하늘도 무심하게 복을 내려주지 않으니 일마다 막히게 되면서 힘든 직장 생활을 해나가게 됩니다. 이럴수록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생각지 못한 이유로 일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많은 다툼이 있겠습니다. 이 시기는 사랑의 길이 참으로 험난하다고 하겠습니다. 다툼의 문제는 대부분 자존심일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습관을 갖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다면 이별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외로움의 요를 깔고 그리움의 이불을 덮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대화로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정신적인 피로가 누적되기도 하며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질병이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하며 건강관리에 집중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각종 안전사고 등에서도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을 찾는 일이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신수가 풀리게 되면서 복락으로 이어지게 되니 일이 술술 풀리게 됩니다. 이분들은 처음은 고난아 뒤에 좋은 일이 있으며 길운이 따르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의 재력과 권력을 즐기게 되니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최고의 운이라 하겠습니다. 다음은 1977년생 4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모든 것에 행동력이 높아지게 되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나친 욕심이 화를 부르게 되니 익지 않은 과일을 수확하는 것과 같습니다. 서둘러서 일을 그르치지 마시고 매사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이 잘 풀려나가지 않아 혼자 고민도 많지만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그리 또한 많지도 않겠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쉽게 끝나지 않고 기간이 길어지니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 땐 마음을 차분히 가지고 신중하고 꼼꼼히 처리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준비 기간으로 늘 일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면 이후 반드시 대성하는 시기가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에 사람은 있으나 조력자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이 잘 되지 않고 고객이 줄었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럴 땐 심호흡을 깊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몸의 밸런스가 중요하겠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목적을 향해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열성적인 움직임으로 인해서 작은 재물을 모아나가게 될 것입니다. 횡재나 기인운은 없다고 볼 수 있으며 현상 유지는 되어가면서 금전적으로 크게 힘들지는 않겠습니다. 재물운에서는 일에서 작은 결실을 이루는 일도 있겠으나 성공을 도모하기에는 아직 역부족입니다. 지출과 소비의 균형을 맞추어야 어려움에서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돈거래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가 있으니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빌리는 것도 여의치 않을 것이니 일단 돈이 많이 들어가는 일을 벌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더욱 위험하겠으며 움직임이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재정관리에 철저히 해나가시고 욕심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자신 있는 분야라고 안심하지 마시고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준비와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가 자격증이나 여러 시험에서도 최선을 다하신다면 취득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시기에 이것저것 다른 일 등에 손댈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현재 하고 있는 본인의 일에 더욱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아무리 남의 떡이 커 보여도 지금은 불경기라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이 중용을 지키는 것이 최선입니다. 사람들과 뜻이 맞지 않는다고 비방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말을 곰곰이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주변에 불평을 많이 하는 사람을 동조하거나 말을 많이 섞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시고 공연히 큰 소리 치는 것도 금물입니다. 평정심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더 이득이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시고 사소한 일에 트집 잡지 마시고 나무가 아닌 숲을 보도록 노력하신다면 매끄러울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의욕이 앞서고 행동력도 두드러지는 시기가 됩니다. 그러나 주변의 분위기가 그렇게 우호적이지만은 않기 때문에 적당한 속도 조절을 해 나갈 필요는 있겠습니다. 본인은 일에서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앞서 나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건방지거나 성실하지 못하다는 인식을 줄 수가 있으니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본인은 나름 최선을 다하지만 억울한 평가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겠으나 그것은 모두 일시적인 것이니 잘 참고 넘겨 나간다면 오히려 이후 높은 평가를 얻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일에서 집중을 하지 못하니 고생을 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주변의 어수선한 상황에 신경 쓰지 마시고 남의 일에 너무 나서지도 마시고 본인 일에만 집중해 나가시면 서서히 상황이 좋아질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작은 다툼도 있겠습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진실을 몰라준다고 야속하게 생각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진실은 언젠가 통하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기대가 커질수록 사랑은 변질된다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다소 문제가 생겨날 수 있으니 본인 관리만 잘 하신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각종 안전사고 등에서는 작은 위험이 있을 수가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이익이 사방에 있으니 이르는 곳마다 길함이 있어 기쁜 빛이 얼굴에 가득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또한 어떤 일이든 다 이루게 되며 재물적으로 풍족하니 의식주가 걱정이 없고 재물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5년생 61세 분들과 1953년생 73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